아, 진짜. 맨날 이래. 맨날.
야, 이건 뭐예요 또?
와.
장한 왜?
설마 염, 설마 염전에서 일하고 그런 건 아니겠죠?
빨간 꽃 노란 꽃 꽃밭 가득 피어도
이렇게!
그라지. 쭉 밀어, 안으로 밀어 넣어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안으로.
아!
어.
나 혼자 덮는 것보다 더 느리네. 아이, 진짜.
자, 한 번 더.
와, 진짜 힘드네요, 이거.
와.
힘들어요?
네.
아닙니다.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그러면 힘들게 해줄게.
에?
<laughs>
잠, 저, 이거 다 할 건 아니죠? 야, 이거 좀 숨겨놓을까요?
그, 아니, 어, 칼, 야, 비켜, 비켜.
아, 네.
칼, 톱을 가, <laughs> 비켜, 비켜, 비켜.
오오오오오! 어, 잠깐만.
자, 이제 백 개 담아봐.
왜?
에?
<laughs>
선생님, 이거 하면은 노래 잘하는 사람 알려준 거 맞죠?
아, 그거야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됐다!
그라지.
됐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자, 든다. 네. 어짜.
좋아요. 이게 완벽한데요, 이게? 아버님, 아니, 노래 잘하시는 분 이제 알려주셔야죠.
아, 어디로 가면 돼요?
아, 노래. 농약방으로 가시면 됩니다. 읍내 가셔서.
농약방.
읍내에 있는 농약방? 읍내에 있는 농약방을 어떻게 찾아가냐고요?
여기서 나가서 저, 우회전을 하고,
나가서 우회전,
우회전을 하고,
좌회전을 하고,
예,
좌회전을 하고.
그 좌회전해 갖고 한 이백 미터 가고, 거기서 다시 좌회전하고.
그냥 주소 알려주시면 제가 <laughs> 검색, 요즘 지도 잘 돼 있어요, 형님.
아저씨, 내가 기억력이 없어갖고 남의 집 내가 저기 저기
제가 어플로 검색을 할게요.
우회전,
우, 좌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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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은 우회전,
우회전.
아, 좌회전이었어.
호나우도 무회전. <laughs> 아니에요?
우좌좌 이백 미터. 야, 우리 저기 뭐야, 염전팀은 벌써 한 두 명 만났겠다. 우리 지금
아, 두 명이 뭐예요? 지금 이미 끝나고 지금 밥 먹고 있을걸요?
하, 소금 담는 사이에 시간 많이 갔어 지금.
아, 배고파 나도.
아. <laughs>
채널 B tv.